한영양장점 옆 한양양장점 한양양장 양장점 옆 한영양장점. <laughs> 다시 다시. 형편없네요? 아니 지금까지 잘 해왔잖아요. 한영양장점 옆 한양양장점 한양양장점 옆 한영양장점. 유튜브.
방송은 나쁜 습관입니다. 고쳐보도록 해요.
방송은 나, 나쁜 습관이라고? <laughs> 구독을 하면서 그런 말씀을 남기셨네요. <laughs> 거의 없군.
샵.
이런 식으로 작동하는 거예요. <laughs> 냠.
two G R S T three A three C R S T R S T two G R S T R S T R S T R S T R S T two G R S T three A three C R S T three A three C R S T R S T R S T R S T R S T.
아니, 투입 하지 말, 투입 아니라고요. <laughs> 두네, 두네이션이라고요. 복붙해드릴까요? <laughs> 아, 완전 옛날 사람이네.
캐릭터. 연필. 설계. 건물. 지구는.
음.
아니야, 이거 맞잖아.
아, 아, 아. 뭐야? <laughs> 어이가 없네. 냠. 일 열심히 해서 돈 많이 벌어가지고 어, 현실에서 새로운 거 하러 갈 거야. 흑.
이 시국에 여행은 못 가지만. <laughs> 그쵸, 나무 곡괭이가 없다니까? 아, 문제야, 문제. 다시. 어, 되게 이상한 소리가 났는데? 다시 아까 그, 그 길로 갑시다. 아씨, 무슨 소리가 했는데. 노래가 이상한 거였어. <laughs> 그, 그래서 내가 아까 어디서 왔을까?
냠.
어떻게 알았지?
냠.
<laughs> 무슨, <laughs> 이거는 읽을 수가 없겠다. <laughs> 조금 위험해. 반가워요. 그래도 반가워. 저의 정치색과는 <laughs> 상관없는 발언이에요.
이제 여기는 루아 방송이에요. 메밀 방송 보시러 온 분은 다 <laughs> 루 방송에 어서 오세요. 메밀님 호스팅 감사합니다.
비켜요.
응, 롤렉 해주세요. 오케이, 오케이. 마우스 어딨어요?
비켜요.
다시 루아 방송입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메밀님 못 들어오게 문을 잠궈볼까요? 문 닫았다, 문 닫았다. 좋아요? 좋아, 좋아, 좋아. <laughs>
어이, 루시! 야!
밖에서 댕댕이가 두드리네요. 밖에서 댕댕이가 두드리고 있어요. 누구세요? 어, 댕댕이, 댕댕이 깜짝 놀랐어.
냠.
싸움이 났다고 하더라고요.
그만해! 그만해! 그만해!
아니? 스위치 못 산 루아님이 오셨네요.
어, 깜짝이야. 댕댕이 발로 찼어.
아니, 모동숲 스위치 예약 못한 루아님 아니야? <laughs> 진정하세요, 진정하세요. <laughs> 대머리는 머리에 총 맞아도 죽어요? 어떡해.